대구문화방송 권윤수님, 대구광역시 새마을회 이훈남님, 대구상공회의소 정... 네, 목사님. 네, 역시 대구 시민을 저렇게 골고루 사랑하는 마음으로 시정을 펼치고 계시는데요. 위원회 공동장님께서 권영진 신일희 공동의장님께 전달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동안 백삼십구 개 단체가 다 이렇게 한마음으로 대구 사랑운동을 실천하는 이런 모임으로 시민회의를 만들어서 운영을 해왔습니다. 그동안 참으로 여러분들께서 많은 일들을 해주셨습니다. 그래도 지방도시 치고 어느 도시 하나 지금 어렵지 않은 곳은 없습니다. 사실 우리 대한민국이 지나치게 아직도 중앙 집권적인 국가 경영 방식과 또 중앙이 수도권으로 같이 동등하게 취급되면서 우리가 나라 전체로 보면은 양적으로 발전은 많이 했습니다. 그런 내용을 들어보면은 사실은 심각한 양극화에 시달리고 있는 것이, 또 그 양극화가 이제는 국가 발전의 걸림돌로 작용하는 이 시대가 됐습니다. 여러 가지 양극화의 과제가 있지만 그 양극화의 과제 중에 우리 대한민국이 안고 있는 또 심각한 과제가 수도권과 지방의 격차의 문제입니다. 사람과 돈이 모두 수도권으로 몰리는 그런 시대에 지방이 안고 있는 그 고충이란 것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여기 계신 여러분들께서 우리 대구에 대한, 지역에 대한 그러한 사랑의 일념으로 함께해 주시고 봉사해 주시고 그런 덕분에 우리가 지금까지 이렇게 대구를 키우고 또 성장시키고 또 시민들이 대구 공동체에서 그래도 편안한 그런 삶을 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담장 허물기에서 이젠 담장 넘어 이웃 사랑으로 이어나가는 일, 근대 문화유산의 재정립에 따른 아름다운 골목길 개발 등 여러 가지 가치의 일들이 대구의 시민문화로 승화되고 있습니다. 국제적으로도 우리가 치룬 유니버스 아트다 혹은 육상선수권대회, 물포럼, 에너지 대회 등이 우리 대구의 위상을 국제적으로 격상시킬 뿐만 아니고 우리 시민들의 국제의식까지 문화적으로 성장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역사와 전통을 이어받고 문화예술을 사랑하는 시민의 모습을 가지면서 향상시켜 나가는 길에서 결코 소홀히 할 수 없는 우리 경제 살리기, 청소년들에게 희망을 심어주고 그들의 능력과 가능성을 개발해주는 일들, 또 나아가서는 대구 지역이 가지고 있는 천혜의 지역 자연환경 보호 등 지속적인 우리 지속적인 지혜와 실천 의지가 요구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뒤에 성과에 보면 나오겠지만 저희 지자체가 벤치마킹하는 지역사랑운동의 모범 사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다양한 행사들로 각 영역별로 각 회원단체들이 추진하고 있는 사업들과 병행해서 추진하면서 지역의 다양한 공동체들을 어, 거리를 조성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도 지원기금 사업 현황으로.
누구나 대구 사랑에 대한 어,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함께하고 있는 이제 조직인데요. 어, 대표적인 걸로 이제 담장 허물기를 많이 기억하시고 계실 텐데, 이제 담장 허물기 사업이라든지 대구 사랑 운동이라든지 대구의 여러 가지 이제 사안들에 대해서 함께 논의하는 시민단체 구조고, 앞으로는 이제 담장을 허물고 난 그 이후 담장 너머 사랑애라는 이름으로 지역 공동체 운동을 어, 이천십육 년도에는 더 확대해가는 방법으로 아마 전체 시민들이 함께하는 이런 장들을 마련해갈 계획입니다.